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스터캠 선반, CNC 선반에 대해서 강의 진행하도록 할 텐데, 요거는 이제 구독자 요청하신 내용도 좀 있긴 한데요. 이게 과거에 아마 12강, 10몇 강까지 아마 CNC 선반된 강의가 좀 아마 있었을 텐데, 그거의 연장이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되고, 모쪼록 요 도면, 그러니까 모쪼록 이 강의로 여러분들께서 마스터캠 X9 버전에 대해서 CNC 선반을 좀 이제 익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이게 시간이 많이 흘러서요. 약간 조금 리뷰하는, 그러니까 과거 거를 조금 복습하는 겸 해서 좀 진행된다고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다 하실 수 있는 부분들을 아마 좀 한번 제가 더, 한 번 더 한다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왼쪽에 보는 요 도면 가지고 우리가 이제 작업할 텐데, 요쪽에 대해서, 오른쪽에 있는 요 축에 대해서 우리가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 캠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 요거는 이제 새 블록으로 제가 이제 저장을 좀 따로 해놓은 건데요. 원래는 이제 동력 전달 장치에 들어있는 어떤 일부분의 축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어쨌든 얘 캐드 파일로 버전을 낮춰가지고 저장한 상태고요. 마스터캠에서 됐죠? 시작하기 전에 선반인 거 확인하고 열기 누르셔서 그 다음에 캐드 파일 불러올 거니까 파일 이름은 오토캐드로 바꿔주시고 새 파일 찾으시면 되겠죠. 요거 찾아서 열기로 당겨 오시면 됩니다. 당연하겠지만 여기 화면상에는 안 보이죠? <clears throat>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여기 자동 배열 하게 되면 파일이 불러올 거고요. 색깔이 조금 잘 안 보이긴 하네요. 자, 그러면 얘를 원점으로 보내야 되니까 상단에 원점으로 이동 선택하셔서 여기 원점 하나, 요 지점이죠. 근데 지금 선이 선택이 안 되죠, 잘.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되거들랑, 잠깐 미안합니다. 지금 제가 요거 평행이동 해버렸는데요. 원점 이동 들어가 보면 여기 원점이 잡힐 거예요. 콩 찍어서 원점 보내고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자동 배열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요. 자, ESC 몇 번 누르고요. 자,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이거 색상 복귀 한번 시켜주시고, 여기가 만약에 선택이 안 되시거들랑 여기 원점 이동할 때, 그러면 자르기 있잖아요. 자르기로 요거 켠 다음에 앞부분 여기를 좀 커팅 해놓고 가시면 좀 여기 원점을 찾기가 좀 수월할 수도 있어요. 그거 좀 이해하시면 되고, 자, 이제 자르기 들어오셔가지고 커팅을 해야 되겠죠. 밑에 부분, 위에 부분, 위에 부분, 위에 부분. 여기는 살짝 스냅링 자리도 보이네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중심 기준에 왼쪽 오른쪽에 단차가 있으니까 이제 더 이상 가공할 수가 없죠. 실제로는 이걸 FM대로 하자면 이거 앞단 혹은 뒷단을 먼저 가공하고 뒤집어서 여기 또 마지막도 가공해야 돼요. 근데 우리는 뒤쪽은 가공하지 않습니다. 앞부분만 복습 삼아 좀 한다고 좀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이해됐죠? 이게 최외경의 사이즈가 31파이라고 써있네요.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체 길이는 모르지만 요까지는 적어도 50, 요까지, 그러니까 맨 앞에서부터 요까지는 적어도 여기 14mm가 있고 하니까 73mm 정도 되겠다, 그죠? 그러니까 맨 앞에서부터 뒤에까지는 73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됐습니다. 속성 한번 열어주고, 공작물 설정 들어가서요. 공구에서 공작물 길이에 들어가서 외경 쪽은 지름 제일 큰 쪽 하나 선택해주고, 더하기 한 4파이 정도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길이 선택하셔서 얘는 길이 보통 앞에서부터 길인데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아까 73이라 그랬죠. 맞죠? 앞단에 있는 단면 그거는 생각하지 않겠습니다. 단면 가공은 생각하지 않고 뒤로만 가공할 거니까 그냥 73이라고 한번 숫자 한번 적어봐 주세요. 들어가서 자, 요거 아이고. 아, 잠깐만요. 자, 선택 들어가서 요거 73 정도로 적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요거 73으로. 자, 그 다음에 엔터 쳐주시고 닫기 한번 눌러주시면 73mm 정도 이렇게 잡힐 거예요. 맞죠? 딱 맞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 다음에 척 JAW 들어가셔서요. 속성 들어가서 얘도 여기 잡아주고 재료로부터 그립 길이는 한 12mm 저거 좀 잡아주시면 되겠죠. 아, 12 너무 많다, 그죠? 한 10mm 정도 잡아야겠네요. 더 잡아도 덜 잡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뒤로 가는 양이 좀 더 있을 거니까. 그래서 요거는 한 6으로 좀 잡겠습니다. 자, 그래 놓고 확인 눌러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요렇게 작업을 하게 되면 요런 식으로 세팅이 됩니다. 한편으로 지금 하는 작업이 물론 이제 제가 이전까지 썼던 도면들은 조금 단순할 수도 있는데요. 지금 이 도면 같은, 물론 잘 안 보이시긴 하겠지만 지금 이 도면 같은 경우가 한편으로는 좀 실무적인 도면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런 식의 형태가 있으니까, 그죠? 자, 상단에 가공 경로 들어가서 황삭 가공으로 여기 C 시작하는 여기 앞부분부터 끝나는 부분까지 여기로 보내면 되는데, 여기까지 가는 건 좋은데요. 가공을 여기까지 시켜버리면, 그죠? 여기에 부딪힐 수도 있을 거잖아요. 이런 점이 좀 위험하죠. 근데 이번 강의에서는 이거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좀 덜 가게 하는 방법 좀 하려고 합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한번 해보죠. 일단 지금 여기까지 공구함 들어가 버리면 척을, 맞죠? 박아버리죠. 큰일 나죠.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아까 14mm 정도 됐었거든요. 그러면 여기 중심까지는 한 7mm라는 소리죠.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한 10mm를 덜 가게 할 거예요. 한 요쯤에서 공구를 멈추게 할 겁니다. 자, 그러려면 일단 여기까지 일단 확인을 누르고, 원래 기존 같았으면 이거 분할하기를 이용해서 선을 좀 분할했을 거예요. 뭐 그것도 맞는 방법이에요. 틀린 건 아니에요. 자, 이 데이터들 다 뭐 써도 되지만 필요 없다면 안 써도 되고요. 일단 요걸 오늘 생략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황삭 파라메타 들어가서, 자, 여기도 데이터는 안 쓰고 다만 재료로부터 이건 적용시키고요. 여기 보시면 아까 제가 공구를 좀 덜 넣게 하려고 한다 그랬잖아요. 그게 이제 진입 복귀에 해당하는 부분의 내용이 있어요. 사실 오늘 강의의 주안점은 사실 여기에 있어요. 뭐 이때까지 이런 데이터 값들 얼마를 주고, 사실 그건 다 교육용이기 때문에 현업에서 하는 값하고 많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건 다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요. 어쨌든 이건 패스하고, 자, 공구를 덜 집어넣게 하는 방법은 진입 복귀에 들어가서 지금 공구가 오른쪽에서 들어와서 나가는 왼쪽까지, 즉 오른쪽에서 진입했고 왼쪽으로 나가서면서가 복귀예요. 그러면 우리가 복귀를 끝까지 빼는 게 아니라 덜 빼려고 하려면 복귀를 여기에 들어가서요.
확장 축소를 이걸 활성화 시켜 놓은 다음에 축소로 해주고 10mm를 덜 가게 하는 거예요. 혹시 이거 이해되시나요? 네, 이렇게 해놓고 확인 눌러주시면 공구는 여기까지 왔죠? 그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면 공구는 여기까지만 진행하게 됩니다. 속도가 조금 느리지만 그죠? 한번 보시면 이렇게 가게 돼요. 자, 얘들은 아시겠지만 하늘색 선하고 노란색은, 하늘색 선은 진입값이고 절입값이고 노란색은 이제 후퇴값, 리턴 값이잖아요. 그리고 분명히 아까 시작할 때 여기서부터 이까지라고 우리가 표현했지만 10mm가 덜 간 상태에서, 즉 복귀 쪽에서 우리가 축소를 10mm 해줘 버리면 이런 식으로 덜 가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 이게 사실 좀 주안점이에요, 오늘 요번 강의에는. 그죠? 이런 식으로도 우리가 handling 할 수 있다는 거 좀 이해하시고요. 이게 황삭이었죠? 자, 그러면 다시 가공 경로 들어가서 정삭으로 들어가고 체인은 잡을 필요 없습니다. 최종 누르시면 이전에 체인 잡아주는 거고요. 얘 마찬가지 지금 체인은 이까지 잡았지만 확인 누르고 또 덜 가게 하면 되겠죠. 공구는 그냥 요거 간단하게 요거 쓰겠습니다. 정삭 파라미터 들어가서 진입 복귀 마찬가지 있고요. 여기도 복귀에 쓰겠다. 그 다음에 축소로 주고 10mm 덜 가게끔 해주고 확인 눌러주고 확인 눌러주시면 공구가 쓱 지나가는데, 그죠? 요까지만 들어가게 돼요. 그죠? 요런 방법이 있다는 거. 요렇게 해서도 이제 이거 handling 할 수 있고요. 홈파기는 홈펄 파기 전에 여기에 사이즈가 홈폭이 1.35네요. 그러면 홈파기에서도 홈의 폭이 1.35짜리가 있을까? 1.35는 없습니다. 1mm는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얘는 1mm 가지고 줄라야 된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는 깊이가 얼마 안 되더라도 상단에 가공 경로 들어가서 홈파기 들어가서요. 체인을 잡아줘야 되겠죠. 확인 눌러주고 가공 체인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체인 잡아주시고요. 확인 눌러주시고, 자, 그 다음에 홈폭은 여기 써있는 부분이 바로 home bite 폭이에요. width라고 하는 1.85짜리, 4짜리, 1.85, 6, 그죠? 다 있죠. 그리고 지금 우리는 공구는 이쪽으로 왼쪽으로 붙어야 되겠죠. 그죠? 근데 사이즈가 안 맞죠? 그러면 더블 클릭 들어가서 이 insert 자체를 여기에서 불러오기 위해서 insert를 불러올 수 있기는 합니다. 물론 가지고 있는 insert는 상관없는데 보통 통상 home bite는 그냥 폭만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서 인위적으로 D값이 1.85인데요. 이걸 그냥 1로 바꿔버려요, 저는. 예, 1로 바꾸고 뭐 C는 0.1이라고 되어 있네요. R은 0.1이라고 되어 있네요. 확인 눌러주면 여기 1폭짜리, 폭 1짜리에 대한 insert로 바뀌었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90도로 내려오는 가공, 그 다음에 됐고, 여유는 따로 안 줄 거고요. 여기 여유를 안 줄 거니까 정삭은 빼버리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확인이 됐으면 확인 눌러주시면 공구가 쿡 쿡 찔렀겠죠. 이런 식으로 가공됩니다. 그죠? 요렇게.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전체적인 거 전체 켜주고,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예, 선택된 경로 전체 확장해서 한번 보고요. 황삭.
이번 시간에 제가 뭐 크게 만진 건 없습니다. 그죠? 정삭, 홈파기로 이렇게 가공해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가공할 수 있다는 거. 이번 강의의 특징은 홈바이트의 폭을 인위적으로 우리가 줄일 수 있다는 거. 또한 황삭 정삭할 때 여기 복귀 쪽을 우리가 좀 컨트롤 할 수 있는 방법도 하나 있다는 거. 그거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그게 답니다. 이번 강의에는. 되셨죠? 어쨌든 뭐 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그리고 이거 강의 요청하신 우리 구독자분, 제가 조금 늦어서 미안합니다. 좀 바빴어요. <laughs> 그죠? 항변을 하자면 바빴고, 어쨌든 이런 강의들은 제가 꾸준히 좀 업로드 할 테니까 도움이 되시면 좋겠고, 저 오히려 이렇게 어떤 강의가 필요한지, 그러니까 뭐서부터 어디서부터 어디 강의 해달라는 것도 있지만, 뭐 외경 해주세요, 내경 해주세요. 물론 이제 잘 모르시니까 어디 해주세요, 어디 해주세요, 그건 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네요. 어쨌든 외경 가공하고 내경까지는 다 갈 거니까요. 그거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되셨죠? 자, 그래서 이번 강의 여기까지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